네, 오늘은 그 등산 장비에 대해서 어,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구두를 어, 놓고 이렇게 어, 운영하지만은 사실은 그 전에는 또 한때는 산악인으로서 어, 지내, 지냈습니다. 그리고 해년마다 네팔 히말라야를 가는데 이제 금년에도 한 달 뒤면은 저, 저희 구들 학교 회원들하고 아홉 명이 네팔 트레킹을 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등산을 할 때는 아주 그 장비도 없고 그 산악계 그 초창이기 때문에 아주 장비가 열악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네팔을 가면서 어, 그 필요한 장비를 몇 가지 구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들어가 검색을 해보니까 저희 시절하고는 너무 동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그 몇 가지 구입을 하고, 아, 옛날에는 어떻게 그 한국 사회에서 등산하는 사람들이 그 등산 장비를 조달했는가, 거기에 대해서 저 아는 대로 어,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그 등산, 처음 이제 등산화가 가장 그 중요하죠. 그 등산 산악인이라면은 그때는 이제 워킹 중심으로 많이 하고 그 뒤에 이제 암벽 등반을 하고 했는데, 등산화는 뭐 우리는 뭐 군용 워커라고 그 밑에 그 쇠 정이 이렇게 많이 박힌 그 미군 그 워커 그거를 많이 신었습니다. 근데 이제 간혹 그 외국에 다닌 그 선배들이 그 이틀레제, 이탈리아제 그 비브람 창이라는 그 잘 닳지 않는 창을 다른 그 비브람 등산화를 가져가 이렇게 참 자랑하면은 참 부러워했습니다. 그리고 그 암벽 장비도 그 카라비나 같은 것이 요새는 많지만은 옛날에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동대문 그 먹자골목 그 옆에 가면은 그 미군용 그 이렇게 쇠로 만드는 카라비나도 있고 그런 것을 좀 구해가지고 어, 암벽 등반도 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외국에 갔던 그 어, 선배가 어, 유럽의 그 아주 그 가볍고 좋은 카라비나 같은 장비를 좀 가져와 사용을 하면은 정말로 부러웠습니다. 그리고 그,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스, 우리나라 스키장도 없었고, 저 그 진부령에 그 진부령 넘어가기 전에 우측으로 가면은 그 조그마한 그 스키장이 있었습니다.
거기에서 이제 그 산악하는 사람들이 그 스키도 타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뭐 별로 타지도 안 하고, 그때 저도 이제 젊은 시절에 그 스키를 했습니다. 지금은 뭐 스키를 안 합니다. 안 하지만은 이것이 오스트리아제 그 유명한 스키는 어, 세계에서 가장 좋은 것이 오스트리아제라고 합니다. 그때 그, 어, 선배로부터 물려받아 가지고 타던 그 저희 스키입니다. 그리고 그 이 암벽 등반 장비도 어, 일반 장비는 많이 있었는데 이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겨울에 그 빙벽을 오르려면 이 아이젠 열두 발짜리를 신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 아이젠을 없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일, 이것이 이제 일본의 그 유명한 티, 그, 그 타니 제품입니다. 이것이. 이것이 십이 발인데 가볍고 이것이 아주 성능이 좋습니다. 이것이 하나 있었고, 또 이거는 이제 불란스제, 프랑스제 그 사, 사르레모제라고 그 유명한 그 등산 장비 메이커인데 지금은 다 박물관에나 있을 정도지, 어, 이거 아주 예, 옛날 겁니다. 옛날에는 이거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이것이 어디서 내한테 왔나면은 한국 산악계에서 히말라야 그 마카루 팔천급을 그 오를 때 그 등반대장이 그 함탕령 씨라고 그분이 신던 겁니다. 그분이 이제 그 마카루 등정자가 허영호 씨인데, 금년에 허영호도 그 우리 집에서 이십 일 동안 그 있다 갔습니다. 여름에. 에, 그 등, 마카루 등정자인 허영, 허영호 씨한테 기념으로 준 겁니다. 근데 허영호가, 어, 또 나한테 또 이렇게 스-, 선물을 줬습니다. 이것을. 이 유명한 그 불란서제, 어, 사르레모제 열두 발 그 아이젠입니다. 그리고 그 빙벽, 빙벽 장비로서는, 어, 그 당시에 그 이본 치나드라는 미국 사람이 개발한 건데, 지금이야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이 빙벽 장비 이거 하고 이 피켈이 유명한 그 치나드, 치나드 제품입니다. 이, 이것은 뭐 지금도 없죠. 여기 보면 C라고 이렇게 쓰여졌습니다. 치나드, 이본 치나드가 직접 그 개발한 장비인데 유에스에이 이렇게 있죠. 요것이 이제 유명했고, 이분이 이제 그 장비 그 이 어복 장비나 암벽 장비가 유명한데, 그 다음에 만드는, 어, 개발한 것이, 어, 이 블랙 다이아몬드라고, 이, 이 블랙 다이아몬드가, 어, 그분 메이커입니다. 이게 이것도 C라는 것이 있고, 이 블랙 다이아몬드, 이 검은색 블랙 다이아몬드가 어, 미국에서는 아주 그 인기를 얻었는데 우리나라 그, 어, 지금 그 아웃도어 그 장비 그 메이커 유명하죠. 블랙야크라고 검은 그 히말라야 소라 해가지고 그 그분이 제주 출신인데 저하고 아주 가깝습니다. 친하게 지냈는데 그분이 그 동대문에서 동진산악이라고 조그마한 그 등산 장비점을 했습니다. 저도 지방에서 등산 장비점을 하면서 거기에서 많은 그 물건을 그 조달받고 그랬는데 그분이 이 미국, 어, 이본 취나드가 개발한 블랙 검은색의 장비, 그러니까 이, 이 블랙, 어, 다이아몬드하고 그, 어, 대리점을 계약을 하면서 그 자기도 블랙야크라는 그 메이크, 어, 명칭을 등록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인지는 그 등산 장비는 이런 붉은색이나 노란색, 푸른색 이런 거를 주로 하는데 그 검은색이 그 산에는 맞지 않고 우리나라는 주로 검은색이라면 초상집이나 있는 옷인데 에, 그런 장비가 또 의복이 맞겠느냐 했는데 의외로 그 우리나라 어, 등산 그 하는 그 계곡에나 그 산에 가보면은 입고 온 옷이 거의 검은색이었어요, 한때는. 옛날에는 붉은색과 노란색 있는 그 원색이 많았는데 그 이제 이제 조난당할 때 발견이 좋아라고 그는 원색을 했는데 그 블랙 다이아몬드에서 검은색으로 의복을 잘 만드니까 아, 유행처럼 한국의 그 등산 장비나 그 의복은 전부 다 검은색으로 변했어요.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, 어, 그 신발만 하더라도 그, 그 선악, 어, 설악산의 그 비선대 앞에 그 미륵봉이라고 절벽이, 빨간 절벽이 있습니다. 그것이 이제, 그게 이제 초등한 사람이, 어, 그, 그게 이제 그 레드 페이스, 그러니까 붉은 절벽, 붉은 얼굴이라는 뜻인데 레드 페이스, 그 이름을 어, 따가지고 저 서울 중구의 어, 그 대한극장 뒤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 정수장이 있습니다. 남산으로 올라가면 정수장이 있는데 그 옆에 조그만하게 어, 등산장, 어, 등산화를 어, 만들고 있었어요. 어, 그, 그때 한때 레드페이스 알에프라고 그것이 유명했는데 그 같은 동업하는 사람이 그 운영 관계로 좀 시비가 돼가지고 분가를 하면서 레드페이스는 자금 사정으로 망했고, 아, 그분이 이제 레드페이스 이름을 버리고 케이투라는 그 이름, 그러니까 이제, 어, 파키스탄의 그 세계 두 번째 높은 봉이 케이투 봉인데 그 케이투라는 이름으로 어, 상표로 해가지고 지금까지 그 등산화는 그 의복과 등산화가 어, 전해 내려오는 것입니다.
그리고 아이젠은 그 우리나라에 십이 발이 없었고, 그때 이제 처음으로 그 김수길 씨라고 우리 한국 산악회 회원 선배인데, 그분이 서울 모래내의 그 모래내 금강이라는 그 상호를 운영하면서 그 대장간에서 아이젠을 만들었어요. 그분이 달굼질이 좋아가지고 한때는 인기가 있어가지고 주로 산악인들이 그, 어, 아이, 아이젠 십이 발을 많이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등산하는 주로 그 외국 원정 큰 그 동계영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지 못했는데, 서울 을지로 그 가면 판코리아라고 있습니다. 판코리아 앞에 보면은 송림하점이라 있습니다. 이 소나무 송자 그, 어, 수풀림자 해가지고 그 송림하점, 송림하점 주인이 그 등, 어, 어, 신발을 만드는 그 제화점을 운영했는데, 그분이 이제 해외 원정하는 한국 산악 회원들 신발을 그 비브람을 특별히 맞춤으로 만들어줬습니다. 저희 집에도 송림하점이 두 점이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뭐, 어, 그보다 뭐 외국 그 신발이 선호하기 때문에 그런 그, 어, 어, 해외 원정의 그 신발은 국산을 잘 이용하지 않습니다. 예, 그런 그 시절을 겪었고, 어, 아주 그 초년에 등산 장비점도 하고, 그 실제적으로 어, 등산도 하고 또 해외 등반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등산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장비에 대한 그 구별할 줄 아는 그런 안목은 어, 뭐 자타가 공인해도 괜찮고, 또 그 산악 그 잡지가 등산에서 산에서 그 다음에 월간, 어, 사람과 산으로 이렇게 그 발전해 내려오는데, 그 사람과 산이라는 그 월간 잡지가 우리나라에서는 최대의 그 산악 잡지죠. 그게 창간 인물로서 제가, 어, 등장합니다. 그러니까 등산에 대한 거라든지 등산 장비에 대해서는 자타가 공인해도 좋다 할 정도로 이 제품이라든지 그 유래라든지 그런 걸 잘 알고 있습니다.